지지 성공, 딱 여기까지 오릅니다. 안녕하세요. 현명하게 매매하자 크립토 리서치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육일 열한 시 삼십육 분 코인 브리핑 시작합니다. 자, 어제 짚어드린 채널선 반등 자리에서 강한 지지 받고 다시 상승 추세로 올라탄 모습입니다. 기분 좋은 장 출발이죠. 장기 관점에서 이 부분 지지 강하게 관측되면 우상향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강한 지지 관측된 만큼 코인 시장 활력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육일 오전 두 시부터 열 시까지 제가 소통방 대응 도와드렸는데 차팅하며 지지 확신 가진 순간부터 대응 들어가서 수익 내드리고 오는 길입니다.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주변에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통방 회원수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보통 영상 제작에 최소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차트 분석을 위해서 차팅은 하루에 열 시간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삼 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그 삼 초가 저희의 열세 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그럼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분석에서 현재 이 추세가 어떤 추세인지, 왜 이 추세를 거스를 수 없고 왜 여기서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 짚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복귀해보자면 지금 추세는 유월 말 반등 시점과 칠월 초 반등 시점, 여기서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선을 그었을 때 차트상 이탈이 크지 않고 해당 구간을 잘 설명하고 있다면 그 선 하나가 강력한 지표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고수익을 돕는 툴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아무리 잘 그은 선이라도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어제 이 자리 지지 여부 가지고 분기점 나눠서 설명드렸습니다. 지지 관측되면 반등한다. 혹시나 지금 밀리더라도 아래쪽 반등 나올 만한 구간이 많다. 자, 어제자 분석을 요약하자면 아, 추세를 거스를 수 없다라고 판단했는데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지지를 잘 확인해야 되고, 혹시나 이 자리가 밀렸더라도 이 삼중 에프브이지가 지지를 해줄 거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서는 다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일 차 진입 시점 지지구간 나오자마자 소통방 통해서 신호드리고 대응하면서 오늘도 이십육 퍼센트 수익 만들어드리고 오는 길입니다. 신호가 나오는 즉시 실시간으로 대응한다면 고수익 어려운 일 아닙니다. 저희가 운영 중인 소통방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오전 투자 인사이트 넓히실 수 있게끔 이슈나 뉴스들 공유해드리면서 회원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한 브리핑과 함께 대응 방향성에 대해서 짚어드리고 바로바로 타점 잡아서 대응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비트롱 시장가로 오십 배 잡아드리는 모습입니다. 진입가 백십구 케이 이하로 잡아드리면서 비중 오 퍼센트 레버리지 오십 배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상승분 어느 정도 나오면 고점 숏도 같이 잡아보겠다라는 전략까지 공유하는 모습입니다.
자, 시초가 반등 나와주고 다시 내려앉고 있다고 반등 브리핑 해드리면서 실시간 대응하는 모습이고요. 자, 어제는 이더리움 큰 움직임 많았기 때문에 이더리움 숏 오십 배 비중 오 퍼센트 진입가까지 설정해드리면서 십삼 점 사삼 퍼센트 숏 포지션 수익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현물 추천도 잊지 않고 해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물 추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 손절 대응 구간까지 집어드리는 모습입니다. 분할 매수 전략까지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리스크 관리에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현 포지션 상황에 대해서도 공유드리고 있고요. 이더리움 롱 포지션 익절 준비 콜 해드리면서 십육 점 칠 퍼센트 롱 포지션 수익 마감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더 큰 움직임 많았기 때문에 이더 숏 포지션 한 번 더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종 비중 십 퍼센트까지 담아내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진입가와 진입 후 평단가까지 계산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더 교차 포지션으로 롱까지 잡는 모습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위함입니다. 이를 통해서 롱 포지션 삼십 퍼센트 수익, 오전 중에 십 퍼센트짜리 수익률 두 개와 삼십 퍼센트짜리 수익률 하나 합쳐서 오십 퍼센트, 이더리움만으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낸 모습인데 교차 포지션 롱으로 한 번 더 보면서 추가로 발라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롱 포지션 수익 마감 이십칠 퍼센트로 시장가 매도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이고, 아까 잡아둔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엔 여기서 시장가 매도하면서 사십삼 점 육공 퍼센트 손해를 보면서 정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 교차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높은 수익률을 지켜내기 위해서 노력한 모습입니다. 롱 비중을 통해서 오십팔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사십삼 퍼센트의 손절을 기록하고 누적 수익률 십오 점 사이 퍼센트, 이게 오전 중에 십 퍼센트짜리 두 건은 제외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누적 수익률이 정확히는 삼십오 퍼센트에 필적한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추천드렸던 현물코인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 수익권에 들어오고 열 배 레버리지 잡으신 분 같은 경우에 삼십 퍼센트 익절을 하실 수 있는 구간이 나왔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건 비트겠죠. 어제는 이더 큰 움직임이 많아서 이더 위주로 대응을 많이 했던 모습입니다. 열 시 반에 잡았던 비트코인 롱 포지션 계속 트래킹 하다가 네 시 반에 매도가 백이십 케이 이상으로 불러드리면서 수익률 내는 모습입니다. 어제자 오전 오후장 마무리 브리핑입니다. 이더리움 선물 누적 수익률 백이십팔 퍼센트, 비트 선물 누적 수익률 사십팔 퍼센트, 현물 추천 삼 퍼센트, 선물 수익률 삼십 퍼센트까지 더한 이백십 퍼센트만 어제 발생했습니다. 야간장 대응은 주로 일곱 시부터 시작됐는데 저희 차트 전문가가 삼 교대로 항시 상주 중이기 때문에 시간대와 관계없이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을 위해서 신경 쓰고 있다는 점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에도 이더 십삼 퍼센트 보여드렸는데 이더 롱 잡고 여기서 십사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 영상 하단에 해당 링크 클릭해주시면 이런 화면으로 이동되실 텐데, 여기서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이라고 써주시고 크립토 리서치 전문가와 함께하기, 여기서 필요하신 거 체크하신 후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분 좋은 장이죠. 명확한 지지 구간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줬고 지지 시나리오 맞아 떨어지면서 반등 나오고 있는 구간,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이번 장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가요? 자, 장기적인 관점은 곧 올라갈 다른 영상에서 다뤄드리고 지금의 관점은 단타용, 단기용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의 추세는 유월 말 칠월 초 반등 추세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해당 추세선 돌파 위기 retest가 몇 번 있었으나 이번에 잘 지지해내면서 반등 신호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반등 나올 때마다 저희 회원분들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그래서 어디까지 오르나요? 저희가 도사도 아니고 확정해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잘하는 게 하나 있죠. 예측보다 대응하라. 일원칙으로 삼으시라고 꼭 말씀드렸던 그 말, 예측보다 대응으로 기조를 한번 잡은 상태에서 하던 대로 시나리오마다 골자를 한번 같이 짜보시죠. 자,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자, 현재 차트는 채널 하단 두 실선 라인 이 사이에서 횡보가 나오고 있는데 상승 시나리오를 가정한다면 어디까지 오를까요? 시그널이 될 만한 자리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숏 청산 매물대 이 자리 터치하는 상황 나온다면 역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에 숏 청산 매물대의 바닥 구간이 해당 패턴의 넥라인이 됩니다. 보통 헤드앤숄더 패턴이 끝나는 시점에서 머리의 끝단과 넥라인만큼의 변동성이 발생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계산해보면 한 이 점 팔 케이가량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넥라인 백십팔 점 육 케이부터 형성되어 있는데 이론대로 간다면 여기서 이 점 팔 케이 더 오른 백이십일 점 사 케이까지 무리 없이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백이십 케이 구간, 이 구간이 가지는 상징성, 그 상징성이 가지는 힘도 고려해야 합니다. 고려해야 할 변수가 많아질수록 실시간 대응의 중요도도 증가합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신다면 큰 수익 드실 만한 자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 시점, 넥라인 직전 시점인 백십팔 점 오 케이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숏청산 매물대 끝나는 구간, 그리고 상징성 강한 구간 백이십 케이로 짚어드리고요. 실시간 대응을 통한 이 차, 삼 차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 시나리오 짠 만큼 하락 시나리오도 상정을 해봐야겠죠. 이번에 지지가 나왔음에도 채널선 하방에서 retest가 나온다면 채널이 돌파되며 붕괴하는 상황까지 상정을 해봐야 합니다. 하지만 어이쿠, 에프브이지 구간이 세 개나 두텁게 잡혀있죠. 에프브이지 구간은 두께에 비례해서 강한 지지를 해줄 텐데 이걸 세 개나 다 뚫고 하방으로 치고 내려가는 그런 그림은 발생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상황, 채널 하단선 터치하면서 이 구간에서 retest 나오는 경우 여기서 또다시 지지 성공했다, 반등 시그널 찾았다 하시면 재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진입 타점 백십육 점 팔 케이에서 백십칠 점 이 케이 구간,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반등 신호가 관측됐을 경우 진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조금 진득하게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삼 차, 사 차 실선 사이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만약에 이 구간 지지 실패할 경우 여기까지 내려와서 에프브이지 구간에서 힘겨루기 일어날 텐데 이 자리에서 지지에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보시고 지지 시그널 확실히 관측하신다면 재진입하시기 좋은 자리입니다. 이 차 시나리오 진입 타점 이 에프브이지 구간인 백십삼 점 팔 케이에서 백십오 점 이 케이 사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반등 신호까지 관측하셨을 때 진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구간부터는 반등한다면 추세까지 회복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 백십육 점 팔 케이로 잡아드릴 수 있겠네요. 자, 상단 에프브이지 밀릴 경우에 이 구간 하방 돌파 났을 경우에 그 상황에서는 영상 내에서 진입 타점과 목표가를 말씀드리기엔 부적절합니다. 이 구간까지 밀린다면 지표부터 차팅까지 전체적인 재점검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요 하단 구간부터는 소통방 통해서 저희가 대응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이 길어졌기 때문에 오늘자 분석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해드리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상승 시나리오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 직전입니다. 이론상 이 점 팔 케이의 추가 상승이 예정되어 있습니다만 백이십 케이의 상징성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필수적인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숏청산 매물대와 위쪽에 얇은 order block이 존재했었습니다. 저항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나 두께가 얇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낮다라고 판단하셔도 좋습니다. 백이십 케이까지는 무난히 올라갈 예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 차 진입가 그래서 백십팔 점 오 케이로 짚어드리고 일 차 목표가 백이십 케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차 목표가부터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겠습니다. 자, 하락 시나리오도 정리해보면 횡보 중에 채널 하단선 터치 발생 시 여기서 힘겨루기 일어날 예정인데 여기서 지지신호 확인되면 진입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지지에 실패했을 경우에 하단 삼 중 에프브이지가 강하게 지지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상단 에프브이지가 붕괴할 경우에 전체적인 전략을 실시간으로 수정하는 방향이 필요합니다. 그에 따라서 일 차 진입가는 채널선에서 지지 확인되는 구간 백십육 점 팔 케이에서 백십칠 점 이 케이 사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등신호 필수적으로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되고, 이 차 진입가는 상단 에프브이지에서 지지가 확인되면서 반등이 보이는 자리 백십삼 점 팔 케이에서 백십오 점 이 케이 사이 반등신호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 진입 시의 목표가는 추세까지는 상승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백십육 점 팔 케이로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 정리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참고하실 수 있게끔 제 업비트 수익 내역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오월 첫 시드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오월 달에 진행한 거였고요. 기간 누적 수익률은 삼백구 점 칠 퍼센트 지키는데 저희는 보통 선물 위주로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현물은 크게 비중이 많이 잡혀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차트 분석을 기반으로 한 달 동안 삼백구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린 모습입니다. 저희 영상 하단 클릭하시면 이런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혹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크립토 리서치 전문가와 함께하기, 여기서 골라주시는 대로 저희가 필요하신 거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혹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혹은 제가 말씀드렸던 단타 프로젝트 이렇게 작성하셔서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꼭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나 참고하실 점은 핸드폰 번호를 작성하실 때 꼭 이 하이픈을 넣어주십시오. 구글 폼 오류인지 저희가 만약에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라고 친다면 하이픈이 없을 때 인식되지 않는 오류가 가끔씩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진입하시는데 불이익 없으시길 기원합니다. 아, 나는 구글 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칠사일 사오일이 이 번호로 문자 대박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서도 단타 프로젝트 진행 원하시면 단타 프로젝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쪽에서 십 달러 지원금과 함께 단타 프로젝트 같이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반등 나와서 기분 좋은 장인 만큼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